아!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멋진 순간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전 분명히 광산에 있습니다. 자, 와! 나가버렸어!
개쩌는 와, 순간이동이다.
개쩔죠?
<coughs> 님 줘보세요. 아이, 줘봐. 내가 아이, 뭐 하는 겁니까? 자, 여러분, 제가 순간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왜 이래, 이게 마인크래프트가.
엄마한테 전화해줘라.
그럼.
몇 시냐?
4시 44분.
그래?
자, 좀만 기다렸다. 자, 이렇게 광산에 있어요. 이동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하죠? 이게 바로 순간이동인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간 이동.
자, 하나, 둘, 셋. 정말 대단하죠? 이게 바로 진실의 순간이동입니다. 자, 절대 이거는, 아니에요. 그냥. 자, 그럼 다시 한번 집으로.
고멘 닥터의 썰.
자, <clears throat> 어때요? 보셨죠? 저 순간이동했어요. 자, 막둥님은 절대 못하는 이런 절대적인 순간이동입니다.
나 할 수 있거든?
자, 개소리 하지 말고.
나 할 수 있거든?
왜 있다고 해놔가지고.
아빠!
자, 지금 여기 아빠 아무도 없어요. 저랑 막둥이랑.
아빠!
그리고 개자식. 근데 우울증. 우리 막둥이가 우울증이 있었어요.
엄마!
아, 길 잃었다.
원진아!
자, 자신의 본명을 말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실 거죠? <laughs> 딱 걸렸어.
우진아!
<laughs> 본명 한 번 말했고요. 자, 둘 중 본명은 하나 있습니다. 한 명은 동생이고 한 명은 막둥이가 형이에요.
뭐 이 새끼야, 뭘 꼬라봐.
자, 지금 걔한테 말을 걸어요.
야, 일로와! 일로와!
삐졌어요, 걔가.
아이씨, 일로 와봐. 너 돈 좀 있냐?
자, 걔한테 삥 뜯는 우리 막둥이 겁먹었어요, 미친.
오! <laughs> 돈 있어? 줘봐.
우리 삥 뜯는 나쁜 막둥이. 여러분, 따라하지 마요.
돈 줘봐. 아, 뭐.
아니, 여기 있은 그 전설의 비밀의 문인다.
야, 너 나한테 그러면 안 돼. 왠지 알아?
자, 모르요. 걔가 그런 걸 알겠어?
너 수술할 거가.
자, 이렇게 우진이
본명 불렀대, 본명 불렀대.
동생 이름 불렀는데요? 동생 이름 불렀는데요? 아니, 갑자기 왜 그러시죠?
내 동생, 내 본명이다.
자, 그럼 몇 번을 말하신 거죠?
아, 아닙니다.
<laughs>
막둥 TV 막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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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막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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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야!
자,
멍멍개야, 일로 와봐. 돈 좀 있니?
2,000원을 돌릴 건지 아니면 5,000원을 돌릴 건지 지금 달려있어요.
일로 와봐. 자식.
너랑 가겠냐, 임마?
여러분 물론 안 갈 거야.
그럼 넌 왜 개자식을 부르는데 걔가 불쌍하지도 않냐? 응?
걔 자식 아니야, 개년이야.
자, 되게 나빠요. 자, 그러면 제가 신규해서 크리에이티브 월드를 생성해요.
당신을 우진이, 원진이,
자, 본명 또 말했어요. 원진이? 자, 본명 또 둘 중 하나 있어요.
당신은 원진이가 우진이한테 가야 하는데
자, 본명 또 말했어요. 총 4,000원입니다.
가둬두는 죄로 당신을 체포합니다.
4,000원입니다.
아, 미친.
자, 보셨죠? 헐크예요. 이거 옛날에 우리 막둥이가 이거 빠갈냈어요. 이거 막둥아, 네가 고치는 게 좋을 거야.
니가 싫어.
내가 금색을 빠갈냈잖니. 은색은 네가 고쳐야지. 자,
너 이거 너 어떻게 빼냐?
그냥 뺐어. 왜? 불만 있냐?
야, 아, 이거 빼질 수가 없거든?
자, 보셨죠? 저는 헐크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제가 그러면 왜, 자, 여러분, 그러면 제가 소개를 하나 하도록 하겠는데요.
아, 씨발, 나 가야 된다고, 새끼야.
자, 제 옆에 타디스 보이죠? 저 파란 색깔 상자. 정말 멋집니다.
됐어,
자, 그러면,
네, 가야 된다고!
<clears throat> 자, 한번 타디스를 구경해 보도록 하죠. 자, 안 보이면 이게 노답이에요.
아, 나 가야 된다고.
타디스.